Welcome to Back Shift Bus. 전기차의 한계를 뛰어넘고 싶은가요? 오늘은 많은 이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이천이십육 아이오닉 오엔에 대해 비밀스럽고 심도 깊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현대차가 단순히 전기차를 만들고 있다는 말은 이제 옛말입니다. 그들은 이제 퍼포먼스 이브이 시장에서 자신들만의 영역을 개척하고 있으며 그 중심에 바로 이 차량 아이오닉 오엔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아이오닉 오엔은 단순히 디자인의 변화만이 아닙니다. 이 차량은 전기 퍼포먼스의 본질을 재정의하며 기술과 감성, 그리고 드라이빙 쾌감을 모두 집약한 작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기존 아이오닉 오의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더욱 공격적으로 다듬어 전면부에는 N 브랜드 특유의 parametric 픽셀 그릴과 더 커진 공기흡입구, 블랙 하이라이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멋을 위한 디자인이 아닌 고속주행 시 공기역학을 고려한 설계라는 점에서 기능성과 스타일을 모두 잡았습니다. 측면은 낮게 깔린 차체와 와이드한 스탠스로 스포티한 감각을 강조하며 리어에는 대형 디퓨저와 rear wing이 장착되어 N 모델답게 downforce를 최대화하는 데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인치 전용 휠에 장착된 고성능 피렐리 피제로 타이어는 트랙 주행을 염두에 둔 세팅임을 알 수 있습니다. Powertrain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아이오닉 오엔에는 듀얼 모터 전기 시스템이 적용되어 최고 출력은 무려 육백오십 마력에 달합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단 삼, 이 초로 이 수치는 단순히 빠르다는 것을 넘어서 드라이버에게 짜릿한 감각을 선사합니다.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 전달과 N shift 기술이 결합되어 마치 고성능 내연기관 차량을 운전하는 듯한 페달 감각과 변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현대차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이오닉 오엔은 이엘에스디, traction control, N 페달 기능 등 고성능 주행을 위한 전자제어 시스템을 대거 탑재했습니다. 특히 N Drift Optimizer는 운전자가 원하는 만큼의 oversteer를 제어해 드리프트 주행을 보다 쉽게 만들어줍니다. 이는 일반 도로 주행에서도 차체의 안정성과 재미를 동시에 느낄 수 있게 해주며 운전의 즐거움을 극대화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로 팔백브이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단 십팔 분 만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N Race 모드를 활용하면 배터리의 열 관리를 최적화해 트랙에서의 지속적인 주행 성능을 유지할 수 있게 돕습니다. 이는 전기차의 고질적인 문제였던 열포화 문제를 해결한 혁신적인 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실내는 퍼포먼스를 위한 디테일로 가득합니다. N 전용 스포츠 시트는 코너링 시 탑승자를 강하게 지지해주며 N 스티어링 휠은 드라이버의 손에 완벽히 맞춰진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헤드업 디스플레이에는 레이스 타이머, G-force 측정 등 트랙 주행에 유용한 정보들이 실시간으로 표시되며 이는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운전자의 몰입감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아이오닉 오 N이 가진 진짜 매력은 성능 그 자체보다도 감성에 있습니다. 전기차이지만 N Active Sound Plus를 통해 가상의 엔진 사운드를 제공하며 총 세 가지 사운드 모드 중 원하는 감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만으로도 퍼포먼스를 느끼는 이들에게는 새로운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단지 빠르고 멋있는 차를 넘어서 현대차의 기술력과 미래 전략의 집약체라 할 수 있습니다. 친환경이라는 전기차의 본질을 지키면서도 자동차 본연의 운전하는 재미를 놓치지 않은 결과물입니다. 이는 단순히 하드웨어의 진보가 아닌 소프트웨어와 운전자 감성까지 고려한 진정한 퍼포먼스 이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아이오닉 오 N은 전기차 시대에도 여전히 운전의 재미를 찾는 사람들을 위한 최고의 해답입니다. 그리고 그 해답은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당신이 직접 경험했을 때 느껴지는 전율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시프트버스는 앞으로도 이처럼 특별한 자동차들을 계속 소개할 것이며 우리는 여전히 전기차의 무한한 가능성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차량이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이들을 놀라게 할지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나요? In South Korea language.